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죄를 반드시 보응합니다. 출애굽기 34장 7절을 보겠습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죄는 용서를 하지만 벌을 면제하지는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즉 회개를 하면 영혼은 구원받게 되지만 지은 죄에 대한 값은 치러야 한다는 뜻입니다. 로마서 2장 6절에서 8절까지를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선을 행한 자는 영광과 존귀를 받을 것이지만 불의를 행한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다스린다고 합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을 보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가장 크게 보응하는 것이 죄를 지은 자들을 지옥으로 보내는 것입니다.